성경 여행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되돌이키심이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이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를 여행하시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어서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중간 블레셋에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블레셋 그랄 땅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가 그 해에 농사를 짓고 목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서 다른 사람의 백 배의 수확을 하게 되고 또 가축들이 크게 번성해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삭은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렇게 복을 주셨으니 내가 블레셋 땅에 오래 머물러도 되겠구나. 그래서 이삭은 블레셋 땅에 십오 년간이나 머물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심으로 그를 되돌이키시려고 하는 것을 이삭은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머물게 되자 하나님께서 블레셋 왕을 통해서 너는 우리를 떠나라. 백성들이 너를 시기하니 너는 이곳을 떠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면 깨닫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가까운 곳 그랄 골짜기로 이사를 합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또 몰려와서 그와 그의 목자들과 다투게 됩니다. 더 이상 거주하기가 어려워서 다시 더 멀리 가게 되고 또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와서 아예 원수처럼 그들을 이삭과 그 목자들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삭은 더 멀리 피하게 됐는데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에게 몰려와서 다투거나 공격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 깊숙이 주신 감동은 너는 이 블레셋 땅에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할 수 없이 가나안 땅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살다가 돌아가셨던 그곳, 그리고 그가 블레셋 땅으로 떠나기 전에 살았던 그 장소 브엘세바로 그가 돌아오게 됩니다. 그가 돌아오던 바로 그날 밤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는 듯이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그래서 네 자손이 번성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이제 그곳에 장막을 치고 내가 이곳에 이제는 안착을 하겠다라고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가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예배의 회복이죠. 블레셋 땅에서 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예배드리지 못했는데 이제부터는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이켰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만을 따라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이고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장막을 쳤다는 것은 이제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하며 인생을 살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런저런 이유로 세상에 나아가서 직장 생활도 하고 사업도 합니다. 그러다가 돈을 많이 벌고 사업에 성공하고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 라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거기에 안착합니다. 그 소유와 물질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빠지고 또 놀고 향락을 추구하고 하다 보면 신앙생활에 소홀하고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신호인 것입니다.
혹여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삭처럼 블레셋 땅에서 즐겁게 놀고 평안히 안주하겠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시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을 돌이키시도록 축복합니다. 영적인 전환, 유턴이 필요한 것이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